조식 먹으러 왔어요. 오리엔탈 스푼. 음, 빵 종류 진짜 많죠. 심지어 꿀도 있음. 조식 발사믹 뿌려달라고 했더니 여기 들이 부어놨어요. 먹어볼게요.
아까 그건 뭐?
그 코코넛에 들어있는 아이스크림인 줄 알고 시켰는데 웬걸 이걸 줘버려? 그냥 먹어볼게요.
망고. 이거는 코코넛. 망고 맛있어? 음, 맛있네? 음, 느끼해.
해피아워. 맛있겠다. 맛있겠다. 레이지 코코넛. 귀여워.
게을러.
게을른 코코넛에 가볼게요. 요거는 치킨 어쩌고. 요거는 팟타이. 어.
반짠, 반짠, 반, 반, 아, 반짠, 반짠.
반찬 야시장. 반찬, 반찬 야시장. 여기 빠통비치에 있는 야시장입니다.
맞아요.
미쳤다, 미쳤다.
맞아, 일단 누가 먹어?
이거 먹고 싶었거든.
많이 나와, 많이 나와.
이거 땀 아니야.
오, 얘 땀 흘려요.
열정.
네가 왜 열정이야?
응원 중.
네? 버터 배운 사람. 콘치즈를 만났어요.
졸라 뜨거워. 그래.
선셋.
선셋 보기로 했었는데 빠통 빠통 같아.
음.
뭐야? 니 왜 벌써 홀드 받아? 그런 거 같기도 하다.
그치? 비주얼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봅니다. 오, 명품백 장난 없어.
어, 백 하나 사줘?
어, 안, 아, 됐어.
두 개까지 사준다, 내가.
필요 없어. 소금이 어디 갔지? 소금이 어디 갔지? 운동하고 집에 가고 있는데 우리 집 완전 멀. 그래도 view는 끝내줌. 조식 먹으러 왔어요.
메뉴 바뀌었다.
볶음밥. 오늘 볶음밥이야? 음, 뭐 메뉴 똑같은데?
그치, 알았어, 그치.
짜란! 저희는 빅시마트에서 요거 샀는데 뭐 딱히 줄 것도 없고 다 아는 것들이어가지고 이거는 고객님들이 하도 젤리 사오라고 해가지고 젤리, 이거 망고, 이거 치약, 그리고 야돔, 그리고 이거는 코코넛 비누. 귀엽죠? 그리고 남편이 자기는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래가지고 자기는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거 하나 사줬어요. 귀엽죠? 너무 귀엽지? 신기하지? 그리고 요거는 도련님 선물인데 리버풀 팬이래. 그래서 하나 사봤어. 끝! 야, 빨리 와봐. 이거 해봐. 이렇게 해서 눈 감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뒷짐지는 거. 이게 남자들이 제일 안 되는 거래. 다시 한 번만 더 해봐.
어, 왜 안 되지?
이거 뭐야? 무릎을 꿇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발 붙였어? 발 붙여봐. 발 붙... 근데 이게 잘 안 되는 건가 남자들이?
어, 이해 안 돼.
해봐.
이건 돼.
아니. 표정 왜 그래? <laughs> 존나 웃기네 이거. 체크아웃하고 짐 맡겼는데 요거 줬어요, 향수. 근데 약간 태국 냄새나. 뿌려봐.
뿌려보라고?
응. 공항 냄새나.
어, 약간 그런 느낌. 공항, 공항, 공항 향수존 이런.
이제 가볼게요.
어디 갔어?
바이바이 트윈팜스. 마지막 마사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이 많은데?
마지막 마사지.
어.
야, 시푸드 왔어요. 유후.
아니,
푸냐 시푸드가 닫아서 시술인에 왔어요. 올라가 볼게요.
이거
이게 뭐야? Egg noodle. Egg noodle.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어, 이거. <laughs> 자기야.
그치? 쏨땀.
어디다 놔줘? 거기 해줘?
고추 많이.
고추 많이? 이게 그 소스가 맞아?
맞을 것 같은데? 먹어봐, 한 입. 음.
소스 맛있어?
수프가 필요 없는 나라인 게 확실. 파란색 버튼밖에 없어요. 힌트에 보고
개수 상관없이. 이게 있을 줄 알았으면은 차라리 일찍 와서 했을 텐데 하루에 이건데 우리는 한 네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치. 어쩔 수 없지 뭐. 마사지.
자기야, 존나 많은데?
<gasps> 마지막 마사지를 받으러 왔는데, 어머, 사람 웬걸 이렇게 많아? 일단 가봐. 맛있겠다.
계속 있다 보니까 춥다 추워.
어때? 행복해?
뭐라고?
맛있어?
어.
마지막 마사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국제공항 가는 길입니다. 둘 다 떡져가지고 비행기가 한 시간이 지연되었거든요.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신가요?
아니요?
네? 두 시간 만에 드디어 탑승 완료. 방콕 와서 얻은 거는 뱃살이랑 몸도 타고 땀띠 정도. 더블 딸기 이러고 있네. 안녕하세요. 제가 태국에 갔다가 땀띠를 얻어왔거든요. 근데 태국 가실 일 있으면 요거 땀띠 나셨다면 요거 꼭 사오세요. 사십 바트밖에 안 하는데 이게 무슨 약간 열감을 내려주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 진짜 바로 시원해지고 좋더라고요. 두 개 사올 걸 그랬어. 무튼 추천.